안녕하십니까. 강남 테마피부과의 이윤주 원장입니다. 금일은 피지선이 이제 활발하게 되면 여드름이 이제 많이 생기죠. 특히 이제 계절적으로는 여름철 굉장히 이제 땀도 많이 나고 또 피지선도 굉장히 활발한 시기예요. 그래서 계절적으로는 여름철 되면 여드름이 훨씬 더 자주 생깁니다. 물론 뭐 겨울철이라고 해서 여드름이 안 생기거나 그렇진 않은데 여름철 되면 확실히 피지선 자체가 활발해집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생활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또 관련이 돼 있죠. 굉장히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시기에는 호르몬의 변동성 자체가 자주 일어나기 때문에 피지선 자체가 굉장히 활발해지죠. 예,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결국에는 염증 같은 게 이제 생기지 않습니까? 여드름이 자주 생기면 깨끗하게 잘 아물면 치료할 필요가 없고 그냥 지내면 되는데 결국에는 나중에는 이게 피부가 패인 흉터가 남고 모공이 이제 확장이 되고 또 혈관도 늘어나게 되면 얼굴이 굉장히 붉어지면서 민감해지거든요. 결국에는 여드름 치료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2차적으로 흉터가 생기는 거를 그 시기에 잘 치료해서 넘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드름이 굉장히 자주 생기고 이럴 때는 꼭 치료를 몇 번이라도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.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나중에 여드름은 별로 안 생기는데 그 흔적 때문에 레이저를 갖다가 이제 치료받으러 다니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일반적으로 그냥 간단히 피지량이 많고 이럴 때는 이 피지 자체를 녹여내고 제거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스킨 스케일링이라고 해서 저농도 화학약품을 얼굴에 전체적으로 도포하고 한 뭐 2, 3분 정도 지난 다음에 정리를 하게 되면 피지 자체가 녹여지면서 얼굴 자체가 정리가 됩니다. 그래서 피지하고 각질 자체가 녹여지면서 그런 것들이 호전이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염증 자체가 완화되니까 흉터가 생길 그런 그 확률이 줄어드는 거죠. 근데 이런 스킨 스케일링이라고 하는 거는 생길 때마다 계속 여러 번 해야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치료를 했는데 얼마 안 있다가 또 생기면 굉장히 힘들어하죠. 지치고. 그래서 저희 강남 테마 피부과에서는 치료를 갖다가 한번 하면 거의 반영구적으로 피지선 자체의 활발한 부분을 억제시킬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 해서 계속 저희가 벌써 이 고바야시 절연 시술이라고 하는 거는 이 피지선 자체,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드름이 생기는 공장 자체에 직접 치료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피지선이라고 하는 거는 이 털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털 구멍에다가 미세한 절연된 그런 미세한 기구를 집어넣고 고주파 전류를 흘려보내게 되면 피지선 자체가 응고가 되죠. 쉽게 얘기해서 태우는 거죠. 안에서 이제 피부하고 닿는 부분은 절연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를 보호하고 속 안에 피지선에 들어가는 부분은 절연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고주파 전류가 흘러 들어가면서 피지선의 기능 자체를 위축시키는 거죠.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염증성으로 자주 여드름이 생기면 결국에는 그게 치료가 잘 안 되면 패인 흉터가 남고 모공이 확장되거든요. 흉터 자체가 생기는 그런 빈도 자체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겠죠. 그래서 여드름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자주 올라오고 이러는 분들은 요 고바야시 절연 시술 자체를 좀 받아보시면 굉장히 좋을 거고요. 그리고 또 2차적으로 그 생긴 여드름 흉터 레이저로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얼굴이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바뀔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